헛소리 하지 말라는. 진짜 그렇다니까. 옛날에 그 실험 얘기 나왔었잖아. 왜? 새우를 막 생새우를 갖다가 뜨거운 물에 죽였을 때 그 식물에 거짓말 탐지기 연결해놨어. 그랬더니 얘가 막, 막 요동을 치는 거야. 근데 이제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그 범인이 있고 차례대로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범인이 들어왔을 때 막 식물이 막 요동을 쳤지. 우리에게 말로 표현을 안 할 뿐 진짜 살아 있습니다. 길러보세요. 좋을 겁니다. 특히 수능 보는 그날은 저녁 전까지잖아. 아침부터 광합성도 원활하고 너에게 산소를 많이 줄 거란 말이야. 괜찮을 것 같은데? 하나씩 왜 가져가자니? 마음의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자, 거기까지 일단은. 그래서 대리 아이로서 동물을 사용하거나 인간의 애정자리를 동물 애정자리로 대체하거나 아니면 선심 쓰는 척하는 방식이나 지배적인 방식으로 동물들을 그렇게 취급하는 많은 사례들을 지적한대요. 반대하는 사람들이. 자, 그 다음 절이 That many animals are abused and or neglected by their owners까지가 주어입니다. 그리고 is a documented fact가 동사 보어고요. that절이 주어로 쓰였네요. 많은 동물들이 학대된다. abuse, 학대하다. 그리고 or neglect, 방치하다니까 학대되고 방치되든 학대되거나 방치되든 by their owners, 그들의 주인에 의해서 학대되고 있고 방치되고 있다라는 것이 is a documented, 문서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the view that, the view that that절이 동격의 that절이죠. Keeping animals as companions, 반려동물로서 동물을 기르는 것이 may in uh, violate, 침해할 수도 있다. The right of animals, 동물의 권리를. 여기까지가 동격절이고요. 라는 the view, 견해는. 그래서 동사가 the view에 맞게끔 is further supported, 더욱더 뒷받침되는 겁니다. By the fact that, that 이하라는 사실에 의해서. 또 동격 접속사 that죠. The laws in most societies, 대부분의 사회의 법들이 regard animals as property, 동물을 소유물로서 여기고 있다라는 사실에 의해 더욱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the manner in which, the manner that죠. The manner how는 the way how랑 같기 때문에 같이 안 쓰고요. The manner in which animals are kept and treated. 동물들이 길러지고 다루어지는 그 방식은 is considered, 여겨지고 있습니다. To be largely within the discretion of the owner. Discretion 결정권이죠. 주인의 결정권 이내에서, 대체적으로 주인의 결정권 내에서 있다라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And 게다가 there are few legal limits죠. few니까 a가 안 붙었으니까 부정이에요. 거의 법적 제한이 없습니다. 이래야 됩니다. There are few legal limits. 법적 제한이 거의 없어요. 근데 어떤 제한이? 아, that are placed on. Place A on B 그러면 A를 B에 두다인데 place의 목적어 없이 그냥 on 나왔으니까 placed on이 되겠죠? How humans treat the animals they own. 아, 인간들이 자신들이 소유하고 있는 동물들을 취급하는 방식에 대해 가해지는 제한. 그래서 앞에 있는 limit 명사를 수식하는데 제한이 가해지는 거지 가하고 있는 제한이 아니겠죠. 그래서 placed on이 됩니다. 됐어요? 음, 그래서 뭐 막 강아지를 빨주노초파남보로 염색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무슨 막 믹서기에 넣고 갈은 사건까지도 나왔었죠. 그거는 정신병이죠, 뭐 진짜. 자, 애완동물. 뭐 특별한 건 없었던 것 같고요. 내용 간단했고요. 그 다음에 팔 번, 팔 번 좋습니다. 팔 번, 예, 연계 가능성 좋아 보이네. 이렇게 이제 무관한 문장 풀어야 되니까 어, 평상시 풀던 방식하고 가면 조금 더 새롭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선생님 생각에는 하나하나가 다 주제와, 그지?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요약해서 가다 보면 충분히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함정이 있죠. 함정은 함정은 항상 소재는 같은 뭐 소재를 맞춘다 이런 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앞에 나온 거, 앞에 나온 단어를 이어서 쭉 설명하죠. 아까 막 고혈압, 고혈당 그거 설명한 것처럼 이어서 자연스러운 척을 하죠. 다 이거는 뭐로 극복할 수 있어요? 주제가 과연 하나의 주제를 다루는데 하나의 주제와 어긋나는 문장이 하나 있을 테니까 그걸 이제 무관한이라는 표현으로 한 겁니다. 전체 흐름과 관계없다라는 건 전체 흐름 하나의 주제와, 그지? 벗어나는 하나의 문장을 찾으라는 얘기죠. 자, 첫 번째 문장 볼까요? 그러면 over half the human population of the planet. 아, 지구상의, 그지? 인간 개체의 반 이상이, 즉 지구상 인구의 반 이상이 now lives in cities. 도시에 이제는 살기 때문에. And 그리고 the proportion is likely to continue to increase in the foreseeable future. Foreseeable이라는 건 예측 가능한이라는 따로 떼어나면 그런데 in the near future, in the foreseeable future, 가까운 미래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가까운 미래의 그 비율은 계속해서 증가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일 번 시작하기 전에 어 뭐래요? 도시의 인구가 많은 건 사실이고 계속해서 증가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지?
이렇게 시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일 번 문장을 가보니까 Building in cities, 그러면 도시에서 건물을 짓는 것은 동명사 주어고요. Is becoming more and more important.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럼 그 뒤에 나는 so를 넣어주면 어땠을까 싶어요. so를. 그렇기 때문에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계속 많아지기 때문에 단독주택들을 점점 없애고 건물을 자꾸 져야 효율적으로 사람들이 들어찰 수 있으니까 요게 좀 있었으면 어떨까 싶긴 한데 갑자기 내용이 뭐로 바뀌어요? 그래서 도시에서 건물 짓는 게 점점 더 중요해지고 and 그리고 urban form and urban architecture 주어가 두 개죠. 도시의 형태와 도시의 건축이 are the focus of much debate. 많은 논쟁의 중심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 도시의 형태와 그리고 또 뭐가요? 도시의 건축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쟁점이 되고 있대요. 이 인구를 먹여 살릴 건축물을 져야 되니까. 자, 그런데 some architects, 몇몇 건축가들은 have decided, 결정을 해버렸습니다. To respond to, 대응을 할 것을. 그지? 대응하기로 결정했대요. 무엇을 대응하기로? Respond to의 목적어가 what, they perceive의 목적어도 what. 그래서 respond to the thing that they perceive. 그래서 perceive의 목적어 자리와 respond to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가 관계대명사 what로요. To be the potentially formless and anonymous nature of the city. Anonymous가요. 바로 익명성의 이런 뜻이 아니라 특징이 없는. 그래서 잠재적으로 형태도 없고 특징도 없는 도시의 그 특징이라고 그들이 인지하는 것에 반응을, 대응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By creating buildings, 건물을 만들므로써. 어떤 건물을 만들므로써? That are obviously strange, 분명히 이상하고 and 그리고 are intended, 의도가 되는 뭐 하도록? To become urban landmarks, 도시의 랜드마크가 되도록 의도가 되는 그리고 분명히 이상하고 그러한 건물을 만들므로써 도시에 자칫하면 특색도 없는 다 성냥갑 같은 아파트만 들어서는 그리고 잠재적으로는 formless, 형태도 띄지 않는 이라고 그들이 인식하는 것에 반응을 하기로, 대응을 하기로 결심한 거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지금 저기 이명박이가 대표적인 주자로 이 밋밋한 잠실벌에 우뚝 세워놓은 거잖아요. 제일 롯데를. 어, 선생님 고향이 이 주변이라서 우리 외가댁은 벌써 판교가 개발돼서 저기 평택 땅은 거의 반 이상이 우리 외가댁 땅이에요. 약간 뭐 뭐라더라? 천오백억.
들어봤니? 천오백억? 어, 나도 뉴스에서만 들어봤는데 우리 엄마한테는 하나도 안 주더라. 그리고 우리 형이 여기 서울공항 옆쪽에 요만한 땅 하나를 농사짓던 땅을 한 백 평쯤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얘 때문에 여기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어요. 삼십 년 넘게. 우리 아버지 세대까지 합치면 오십 년에서 칠십 년 가까이 된 땅인데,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명박이가 이걸 세워버렸어요. 그치? 아, 어쨌든 이게 랜드마크는 랜드마크야. 랜드마크가 뭐야? 확 눈에 띄는 거죠. 서울 하면 생각나는 거. 옛날엔 육삼 빌딩이었지만 요즘은 뭐야? 바로 이 제일 롯데 건물이에요. 제일 크잖아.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도 딱 보이잖아요. 그거 말하는 거야, 랜드마크는. 그렇지 않았으면 밋밋한 아파트로만 가득 막 계속 들어서고 있잖아요. 요즘 막 똑같은 아파트들이 막 이렇게 들어서고 막 이렇게 들어서고 막 이러죠. 그러니까 아, 건축가들이 결심을 한 거야. 건축가들이 뭐야? 특이한, 특이한 건물을 이렇게 랜드마크로 만들기로 했다라는 어, 이 표현을 여기다 쓴 거죠. 좀 글이 오밀조밀하지가 못하죠. 전문적으로 글을 배운 사람이 아니에요. 누가 썼겠어요? 건축학과 이과생이죠. 네, 역시 글 쓰는 재주가 별로 좋지가 못합니다. 자, 그 다음 보세요. 삼 번에 보니까 One of the simplest ways of making a building. 그래서 건물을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들 중에 하나는 어, 근데 그냥 만드는 게 아니네요. making이 오형식 동사, a building이 목적어, look이 목적보어, 사용 목적어 동사 원형이죠. look unusual까지입니다. of의 거기까지. 그래서 건물을 특이하게 보이도록 만드는 가장 간단한 방법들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one of the ways 복수명사의 is 단수동사죠. 바로 이것입니다. To break the normal rules of structure. 아, 구조의 일반적인 규칙들을 깨버리는 것입니다. Or 등위 접속사니까 to break or at least to make 요거의 병렬입니다. 혹은 최소한 to make it seem as if gravity is of no consequence. 아, 중력이 전혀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make it의 it는 그냥 상황의 상황의 비인칭 주어 정도로 보시면 돼요. 어, 비인칭 주어가 아니라 목적어 자리죠. Make it seem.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make it seem. 아니면 이제 어떤 선생님들은 요거를 가목 직목 해가지고 마치 직목적어에 어, 이렇게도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데, 아니면 이거를 상황의 비인칭, 뭐 목적어 자리니까 목적어를 줘야 되겠죠. 상황이 이런 것처럼 보이게 만들다, 이런 개념이겠죠. 상황이 어떤 상황처럼 보이게? 중력이라는 게 전혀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게. 글쎄, 뭐 이런 거죠. 뭐 이렇게 가다 보니까 집이 보통 이렇게 생겨 거꾸로 생긴 거죠. 어, 이렇게 생긴 집을 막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딱 가다 보면 집이 이렇게 지붕이 아래에 있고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그죠? 뭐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이상한 모양새로 막 이렇게 만드는 거죠. 됐어요? 자, 사 번 문장을 한번 봅니다. 그랬더니 사 번 문장에 The architect's goal, 건축가의 목표는 is to create an environment, 환경을 만드는 겁니다. Both indoors and outdoors, 실내에서나 실외에서나 모두. 그런데 which가 이끄는 관계사절이 앞에 있는 an environment를 수식하는 관계사절이죠. 실내든 실외든 모두 이러한 환경. Which will provide, 제공해 줄 환경. 무엇을? Complete human comfort. 그지? 완전한 인간의 편안함을, 완전하게 인간에게 편안함을 제공해 줄 그러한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갑자기 사 번에서는 건축가의 목적이 무엇으로 바뀌어요? 어, 인간에게 어, 백 퍼센트의 안락을 제공해주는 환경 조성이라고 나오죠. 여기서는 지금 랜드마크, 특이한 건축의 랜드마크를 하는 것이 뭐 전통적인 규칙을 깨고 그래서 지금 계속 랜드마크 얘기하는 얘기로 가고 있죠. 또 뭐 하는 거래요? 중력을 거스르는 것처럼 중력이 별로 대수롭지 않게끔 하는 그러한 방법을 쓰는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건축가는 건축가인데 지금 건축가들이 하는 얘기를 하니까 자, 오 번에 한번 가보죠. 그랬더니 오 번에는 such buildings에서 앞에서 언급한 그 건물들을 봤죠. such라는 지시 형용사 개념이. 그래서 붙는 것은 앞에 나온 건축가의 목적을 받는 게 아니라 위에서 언급한 그렇게 해서 지어진 건물들. 그지? 중력이 전혀 중요한 것처럼 보이지 않게끔 그리고 기존에 있던 구조의 일반적 규칙을 깨서 특이하게 보인 그렇게 만들어진 건물들이 make difficult demands, 아주 어려운 요구를 하게 됩니다. 어디에? On structural engineers. 아, 구조공학자들에게 어려운 요구를 합니다. Who, 그런데 그 구조공학자들은 have to make, 그죠? 사역동사, paradoxical forms, 목적어, work, 동사 원형이죠. 역설적인 그 형태들로 하여금 작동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어떻게? While concealing, 숨기면서, during concealing 아닙니다. While concealing, while they conceal 했던 것에서 분사구문에 while 남겨둔 거라 보시면 되겠죠. How the trick is pulled off. 이건 숙어입니다. pull off 하면 어려운 일을 해내다, 어려운 것을 성사시키다. 그러면서 어떻게 그러한 묘책이 성사되었는지를 숨기면서 그 역설적인 형태가 작동하도록 만들어야 하는 게 그 구조공학자들의 일입니다. 이거 누가 썼겠습니까?
구조공학자가 썼겠죠? 네. 그래서 이런 걸 가능하게 만든단 말이죠. 누가 봐도. 요즘 내가 제일 감명 깊게 느꼈던 거는 그 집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좁은, 좁지만 높은 건물을 만들어주죠. 그래서 이렇게 예를 들면은 건물과 건물 사이에 빈 공간들 있잖아요. 그런 정도 되는 한 요만한 평수로 따지면 한 평, 두 평 할 만한 그런 공간을 이렇게 집으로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집 없는 사람들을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다채로운 디자인으로 해서. 그래서 결국은 처음부터 끝까지 도시의 인구가 많아져서 개성이 없을 수도 있는 이 도시 공간에 이제 특이한 어떤 건축물을 만들어서 랜드마크화하는 건축가들의 일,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사 번에는 인간에게 완벽한 편안함을 제공해주는 환경 조성이 건축가의 사명이다라는 목적이다라는 그것이 잘못 끼어 들어가 있었습니다.